옛날에 깊은 숲속에 나무꾼이 아내와 두 자녀 헨젤과 그레텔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가난했고 그 해는 가뭄과 기근으로 더욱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나무꾼은 매일 숲에서 일했지만 가족을 먹여 살리기에는 너무 적은 양의 나무를 팔 수 있었죠. 마침내 아내, 그러니까 계모는 더는 견디지 못하고 남편에게 말했어요. 우린 먹을 것이 없어. 아이들까지 키우다간 우리 모두 굶어 죽을 거야. 내일 아이들을 숲 깊숙이 데려가서 그들을 버리고 와야 해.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죽고 말 거야. 나무꾼은 이 잔인한 계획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는 아이들을 매우 사랑했기 때문에 계모의 말에 충격을 받았지요. 하지만 그는 계속해서 설득을 당하며 결국 아이들을 숲에 버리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헨젤과 그레텔은 이 끔찍한 계획을 우연히 듣고 말았어요. 그레텔은 울기 시작하며 헨젤에게 말했어요. 오빠, 우린 어떻게 하지? 숲속에 혼자 남으면 우린 길을 잃고 굶어 죽을 거야. 하지만 헨젤은 동생을 안심시키며 이렇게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 그레텔. 무언가 방법을 찾을 거야. 그날 밤 헨젤은 잠을 자는 척하며 몰래 밖으로 나갔습니다. 밤하늘에는 밝은 달빛이 비치고 있었고 헨젤은 집 주변에 반짝이는 작은 자갈들이 빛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주머니에 자갈을 가득 담았어요. 다음 날 아침 계모는 헨젤과 그레텔을 깨웠어요. 얘들아, 우리 숲으로 나무를 하러 가자. 계모와 아버지는 헨젤과 그레텔을 데리고 숲 깊은 곳으로 갔어요. 숲 속으로 가는 동안 헨젤은 몰래 자갈을 하나씩 길에 떨어뜨렸어요. 계모는 나무들이 무성한 아주 깊은 곳에 아이들을 데려가서 그들에게 말했어요. 여기서 잠시 기다리렴. 우리가 나무를 하고 돌아올 테니 그동안 쉬고 있어. 하지만 부모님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날이 어두워지자 그레텔은 두려움에 떨며 헨젤에게 물었어요. 오빠, 우리 어떻게 해? 부모님이 우릴 버린 게 분명해. 그러자 헨젤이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 자갈들을 길에 떨어뜨려 놨으니까 그것만 따라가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 밤이 깊어지자 헨젤과 그레텔은 빛나는 자갈들을 따라 숲속 길을 천천히 걸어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는 깜짝 놀라며 기뻐했지만 계모는 두 아이가 돌아온 것을 보고 매우 불만스러워했어요. 며칠 후 기근은 계속해서 심해졌고 집안에는 먹을 것이 점점 더 줄어들었어요. 계모는 나무꾼에게 다시 말했어요. 이번엔 더 깊은 숲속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가야 해. 자갈 같은 건 남기지 않게 말이야. 남편은 다시 한번 괴로워했지만 아내의 성화에 못 이겨 이번에도 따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도 헨젤과 그레텔은 그 대화를 엿들었어요. 그레텔은 눈물을 글썽이며 헨젤에게 물었어요. 이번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자갈을 주울 시간도 없잖아. 하지만 헨젤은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걱정 마. 이번엔 빵을 가져가서 부스러기를 떨어뜨릴 거야. 그걸 따라가면 될 거야. 다음 날 아침 부모님은 다시 아이들을 데리고 숲속으로 갔어요. 헨젤은 가져간 빵을 조금씩 뜯어내며 길에 부스러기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들은 더욱 깊은 숲 속으로 들어갔고 부모님은 다시 남매를 나무 아래에 남겨두고 떠났어요. 우린 나무를 하러 가마. 곧 돌아올 테니 여기서 기다리렴. 그러나 이번에도 부모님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날이 어두워지자 그레텔은 두려움에 떨며 말했어요. 오빠, 부모님이 또 우릴 버린 게 분명해. 어쩌면 좋아? 헨젤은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 이번에도 빵 부스러기를 길에 떨어뜨려 놨으니 따라가면 돼. 하지만 그들은 곧 문제를 발견했어요.
헨젤이 떨어뜨린 빵 부스러기들이 모두 새들에게 먹혀버렸던 거예요. 두 아이는 숲속에서 완전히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헨젤과 그레텔은 날이 어두워진 숲을 헤매었고 배가 고프고 지친 상태로 며칠을 지냈어요. 그들은 더 이상 걸을 힘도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은 나무들 사이에서 빛나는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놀랍게도 그곳에는 과자로 만들어진 집이 있었어요. 집의 벽은 생강빵으로, 지붕은 설탕 과자와 초콜릿으로 장식되어 있었어요. 창문은 달콤한 설탕 유리로 되어 있었습니다. 헨젤과 그레텔은 너무나 배가 고팠기 때문에 집을 조금씩 뜯어 먹기 시작했어요. 헨젤은 지붕에 설탕을 뜯어 먹었고 그레텔은 창문에서 설탕 조각을 떼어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문이 열리며 나이가 많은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그녀는 친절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얘들아, 어서 들어오렴. 내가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줄게. 너희들이 이렇게 배고픈 걸 보니 마음이 아프구나. 남매는 그 할머니가 친절하다고 생각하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할머니는 마녀였고 아이들을 잡아먹으려고 계획하고 있었지요. 마녀는 헨젤을 철창에 가두고 말했습니다. 그러고는 그레텔에게 집안일을 시키며 말했어요. 너는 일을 하며 내 오빠를 돌봐야 한다. 내가 그를 살찌우면 구워 먹을 테니까. 그레텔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오빠를 구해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마녀는 매일 헨젤이 얼마나 살쪘는지 확인하기 위해 손가락을 내보라고 했어요. 하지만 헨젤은 마녀가 눈이 어두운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손가락 대신 뼈다귀를 내밀었어요. 마녀는 헨젤이 아직 살이 찌지 않았다고 생각하며 기다리기로 했지요. 몇 주가 흘렀고 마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녀는 헨젤이 아직 마르긴 했지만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며 그레텔에게 말했어요.
가마에 불을 붙여라. 오늘은 내 오빠를 구워 먹을 거다. 그레텔은 마녀의 말을 듣고 큰 위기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꾀를 내어 마녀에게 말했어요. 저는 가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어요. 할머니가 좀 도와주세요. 마녀는 짜증을 내며 가마를 직접 확인하려고 다가갔어요. 그때 그레텔은 순간을 놓치지 않고 마녀를 가마 속으로 밀어 넣어버렸어요. 마녀는 가마 속에서 몸부림치다 결국 불 속에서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레텔은 오빠 헨젤을 철창에서 풀어주고 두 남매는 마녀의 집을 샅샅이 뒤져서 보물을 가득 찾아냈습니다. 보물을 챙긴 두 사람은 숲을 빠져나와 길을 계속 걸었습니다. 이제 마녀의 집에서 챙긴 보물이 무거웠지만 그들은 마침내 아버지에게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에 힘을 냈습니다. 며칠을 더 걸은 끝에 헨젤과 그레텔은 숲의 나무들 사이로 자기가 살던 작은 집을 발견했어요. 아버지는 집 밖에서 걱정스러운 얼굴로 앉아 있었고 남매가 다가오자 그들을 알아보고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지는 그동안 아이들이 돌아오지 않아 매우 슬프고 후회하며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했어요. 얘들아, 너희들이 무사히 돌아와 주다니 그동안 너무나 미안하고 힘들었다. 그동안 계모는 병으로 죽고 말았단다. 나는 너희 둘밖에 없구나. 이제 우리 셋은 절대 헤어지지 말자. 헨젤과 그레텔은 아버지의 품에 안겨 함께 눈물을 흘렸어요. 그들은 마녀의 집에서 가져온 보물을 아버지에게 보여주며 이제는 절대 굶주릴 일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남매와 아버지는 그렇게 다시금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답니다. 그들은 보물을 사용해 집을 수리하고 다시는 가난 때문에 고생하지 않았어요. 아버지는 다시 나무꾼 일을 하면서 가족과 평온한 삶을 꾸렸고 헨젤과 그레텔도 숲에서 겪은 경험을 통해 더 지혜롭고 용감한 아이들로 성장했어요. 이렇게 헨젤과 그레텔은 위험한 숲속 모험을 통해 지혜와 용기를 발휘했고 결국 아버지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답니다.